저희는 이제 그 하이난성의 하리커우시, 하리커우시를 최고 크다는 거리에 왔어요. 여기가, 여기가 뭐예요, 이름이? 예?
라오제?
예?
무슨 라오제?
라, 최고 큰 거리에 와가지고 여기가 이제 관광거리래요. 라오젠 거리라고 그러나 뭐. 어. 여기 하리 치라오 라오젠, 치라오 라오젠 거리에 왔어요.
치러우 라오제.
여기가 이제 관광, 예?
라오젠 아니에요. 라오제예요.
라오제, <laughs> 치라오 라오제. 어렵습니다, 이 중국말. 여기는 이제 인구 한 삼백오십만 정도 되는 도시고, 이제 이렇게 양쪽으로 상점이 쭉 있네. 엄청 크네. 길게도 길고. 음. 여긴 저기 싼야보다는 조금 추운데 그쪽보다는 좀 날씨가 조금 추운 것 같아요. 예.
시장이 엄청 많은데?
이 안에는 이제 금은 뭐 이런 거 파는, 진주 같은 거 파는 시장이네.
아, 진주, 진주. 쌍야 출발.
음. 들어가셔요. 진주 살 일도 없는데 뭐. 여기는 이제, 어. 야, 여기도 시장이 엄청, 이건 시장은 아니고 그냥 거리인데 거리.
요 안에는 시장이에요.
어, 시장으로 보기는 좀 그런 거리예요.
안으로 들어가면 시장이에요.
아, 그래요? 그 거리가 더 재밌구만, 뭐 시장보다. 치저우 라오제. 여기 하리커우시의 그 여기가 최북단이야. 하이난의 최북단.
싼야는 최남단, 여기 최북단.
어, 싼야는 최남단이고 여기는 최북단이래. 북단. 음. 뭐 여기 거리가 엄청 크니까 중국은 뭐 진짜 이 화장실 여기 갔다 오자. 음. 야, 진짜 중국은 뭐 사람이 월요, 오늘 월요일인데, 예? 월요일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. 나 미쳐버려. 이거 뭐, 뭔 일인지 모르겠어. 이거 월요일인데 이 거리에 관광거리, 하리커우 관광거리인데 사람이 꽉 찼어요. 예. 참 미쳐버립니다. 미쳐버려. 야, 진짜 대단한 나라입니다, 중국. 예. 십사억 인구가 사는 나라에서 그런가 나라 자체가 대단해요. 이 거리는 엄청나게 기네. 이 거리가 엄청나게 길어요. 뭐 끝이 안 보여, 끝이. 음.
이야, 진짜 굉장한 거리입니다. 여기저기 소리 들리고 막 시끄러워요, 여기. 여기는 하이난성의 최북단 하리커우시. 여기 이제 하이난성은 한 천만 명 인구가 사는데 이 하리커우시가 제일 큰 도시래요. 한 삼백오십만 정도 되는 중국의 중소도시 정도 되는 거예요. 중국은 뭐 천만 명 넘는 도시가 많다 보니까 이 삼백오십만 시는 조그만, 여기 드론이 떠가네, 드론. 이분이, 이분이 드론 조종하는 것 같아요. 엄청나네, 여기. 야, 진짜 뭐 사람이 바글바글한 도시입니다. 바글바글해요. 미인도 많고 미녀도 많고 추남도 많고 추녀도 많은 이 중국의 최북단의 도시입니다. 예. 하이난성의 최북단 도시. 조금만 머리 쓰면 자, 저희는 여기서 이제 일 차 마치고요. 또 이 차로 딴 데 가서 또 찍을게요. 예. 야. 예.